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고강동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3룸과 4룸이 있는 현장입니다. 집 구조가 상당히 잘 나온 현장이고요. 지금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은 1대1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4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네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향은 남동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폭은 4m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6인까지 앉아서 식사할 정도의 길이감이 나오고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시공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큰 방인데요. 큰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큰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부부 욕실 앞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큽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세면대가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치마형 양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있어서 큰 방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베란다가 통 베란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폭도 상당히 좋고요. 베란다가 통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들어오는 현관 오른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를 연결하는 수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부천 고강동에 있는 현장이고요. 현장 바로 앞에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3룸과 4룸이 있는데요. 영상은 3룸을 찍었습니다. 고강동에서 3룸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은 많이 내려간 상태고요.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